안녕하세요, 꽃니입니다. 저는 오늘 시골에 있는 논 소개를 할 건데요. 제가 이렇게 시골에서 사는 게 아니라 오늘 설날이라서 할머니 집에 온 거거든요. 지금 개들, 잠깐만요. 지금 개 몇, 두 마리 있거든요. 또 한 마리 여기 있네. 여기 한 마리 있거든요. 두 마리 키워 원래 여덟 마리였는데, 일곱, 아홉 마리였는데, 한 마리 어미게, 원래 어미까지 하면 아홉 마리잖아요. 한 마리는 팔았고, 또 여덟 마리에서 다섯 마리는 팔았어요. 우리 할머니가. 근데 여기는, 어, 추워. 어머, 추워. 여기 벼 있는, 벼 키우는 데고, 이렇게 좀 넓어요. 벼, 논 사진 데가 되게 많아요. 일단 여기 설명할게요. 아, 여기 진짜 쓰레기가 많더라고요. 여기 뭐 태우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태우니까 막 쓰레기들이 막 쌓이더라고요. 음, 일단은 여기는 벼농사이고요. 제가 여기 그때 뭐 들어간 적이 있어요. 어, 추워. 있는데 뭐 이상한 게 막 있더라고요. 막 이렇게 뭐 뱀같이 생긴 게 막 이렇게 저한테 오더라고요. 해서 이렇게 다 나왔, 여기로 나왔는데 여기로 나왔는데 신발이 <laughs> 그, 그때 진흙 같은 데였어요. 근데 신발이 여기 있는 거예요. 신발이 여기 빠진 거예요. 아, 지금 그냥, 그냥 왔어요. 근데 여기 딱 하니 여기에 신발이 있더라고요. 어, 추워. 일단은, 일단 차근차근 보세요. 좀 추워요, 여기. 여기 소, 소개, 소소개도 할까? 소는 그냥 쭉 싸. 냄새 때문에 좀 그렇고요. 근데 좀 쓰레기 있네. 저기까지 있거든요. 저기까지 갈 수는 없으니까 여기로 왔다 갔다 할게요. 여기 저기 보시면 음, 여기 검은색 하나 보이시죠? 여기 할아버지가 운동하고 계실 거예요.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